전국에 말벌주의보가 발령됐다. 가을철 벌쏘임 사고 급증.
이렇게 달려드니까 네. 이렇게 대면 쏘이는 거예요.
여기까지 쫓아왔다니까요.
벌이요?
예. 그래서 다 쏘이고.
사람 공격은 물론 때와 장소 안 가리고 공포에 몰아넣는 말벌과의 전쟁 선포.
주변에 숨어있는 벌집 조심해야 합니다.
몸 길이가 오 센티미터에 달하는 장수말벌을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춘천의 야산에서 벌초를 하다가 온몸에 벌에 쏘여 응급실에 실려온 겁니다.
전국적으로 벌쏘임 사고주의보가 발령됐다. 꿀벌 오백 배 맹독을 가진 말벌의 습격이 시작된 것. 사람의 생명까지 위협하는 가을철 폭군 말벌 퇴치 대작전.
열한 시 방향 큰 좀 크네. 네, 어디 어디 어디.
표현하지 못한 통증이 계속 오더라고.
지금 벌초 시기에 사망사고 나는 벌이 이 벌이에요.
무시무시한 공격성은 물론 맹독까지 품은 장수말벌.
얘네가 다섯 마리 정도가 벌통 하나 죽이는데 한 시간에서 두 시간이면 딱 작살내버려요. 뭐 막 뚝 때리고 막.
와, 엄청 크네요. 엄지만해요, 엄지만해요.
<laughs> 엄지 더 크지.
하지만 무시무시한 말벌에게도 천적이 있었으니
벌이 막 날아다니다가 붙잖아요. 이렇게 죽여요. 눌러가지고.
즉시 처단 말벌 저승사자.
안전하게 딸 수 있으니까 따드리는 겁니다.
안전제일 품격 있는 해결사.
이 벌의 습성을 꿰뚫고 있지.
백전백승 말벌 조련사. 헌터 삼 인의 말벌 퇴치 대작전. 지금부터 말벌 헌터들의 이십사 시를 집중 관찰한다. 두 번째 현장으로 달려온 관찰팀.
아, 예. 근데 여기 뭐 있어요?
벌집이요.
벌집이요?
네.
벌집이 어디 있어요?
땅벌집.
땅벌이요?
네.
이번 상대는 땅벌. 부랴부랴 현장부터 가보는데 어찌된 일인지 정적만 감도는 마을. 밤도 아닌 환한 대낮에 이건 너무 조용한 거 아닌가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계세요?
저 아래 있는 사람이 여기 올라오다 뭐 따먹으려고 올라왔다가서 버려 쐈대.
네. 여기 위로 올라가면 되나요?
이제 바로 올지.
당시 벌쏘임 사고를 직접 목격한 주민들이 있다는데.
그 벌 어떠셨어요? 벌 처음 봤을 때?
여기.
여기 쏘이셨어요?
응, 두 방이나 쏘서 아직 밤늦게까지 아파 혼났어. 쫓아올까 봐서 글로 못 댕겼지 사람들이.
그 벌이 대단하대. 아주 거기 한 여자는 그냥 새카맣게 달라들었어.
막 옷이고 어디고 다 들어갔어요. 태규 마누라. 음, 너무 많이 쏘였어. 벌, 벌집을 밟은 거야. 모르고.
네? 벌집을 건드렸다고요?
여기까지 쫓아왔다니까.
벌이요?
예. 그래서 다 쏘이고, 여기, 여기 다 쏘이고, 여기 쏘이고. 그런데 약 바르고 그래갖고 좀 덜 왔지 뭐.
땡비.
상황 파악 후 바로 벌집을 확인하러 나선 헌터들.
여기랑 이쪽으로 여기 들어가요? 여기 있잖아요.
좀 있으면 이제 저기 지나가는 게 보여. 저기 벌, 벌, 저, 저, 들라 그러잖아요.
여기 들어가.
역시 전문가는 전문가. 작은 벌집 입구를 바로 찾아낸 두 헌터. 자, 방금 보셨습니까? 샛노란 자태 뽐내며 날아오르는 저 모습. 여기가 바로 사건 현장인 셈.
땅벌이요, 땡비.
땡비?
한 마을을 두려움에 떨게 만든 건 놀랍게도 요 작은 체구의 땅벌. 말벌과에 속하는 녀석으로 공격성은 상위 레벨이에요.
쏘이면 그 알레르기 있는 분들은 바로 병원을 가셔야 되고, 한번 나오면은 수십 마리가 다 붙어 다녀요, 머리 같은데.
네. 무슨?
무서운 애들이죠.
헌터들이 두려워하는 이유는 또 있다. 작은 틈도 놓치지 않는 치밀함.
아니, 이렇게 해도
네, 다 전부 다 들어옵니다.
아, 이렇게 들어와요?
네. 얘는 저기 구멍 있으면 다 들어가요.
구멍 있으면 다 들어와요?
작업 반경 삼 미터는 절대 접근 금지.
위험하잖아요.
아, 그 사람이 못 오게요?
예, 전부 다 작업 끝날 때까지는.
음.
원천 봉쇄를 하고선 비장하게 사건 현장으로 향하는 헌터들. 산이 산인지라 이곳 따위 없이 바로 땅벌집 기습 공격. 그러자 놀라서 나오는 땅벌들의 행렬. 지금이 바로 타이밍. 이게 바로 헌터들의 계획이었던 것.
아, 이게 아예 입구를 막아버리는군요. 오.
어쩌다 보니 헌터들 작전에 적극 협조하게 된 땅벌들. 자자, 얼른 얼른 다 나오세요.
숨기고 있으면 얘들이 이제 놀래서 밖으로 나옵니다. 여기도 어느 정도 다 나온 것 같은데.
이번엔 벌집을 제거할 차례. 땅속 깊숙이 만들어져 벌집의 크기를 가늠하기 힘든 상황. 양손을 깊숙이 넣어 한 번에 싹! 와, 제법 큰데요?
이게 땡피집입니다. 기본강.
벌집을 보니 자연스레 생기는 궁금증.
혹시 이 안에 꿀도 들어있나요?
아니요, 꿀은 없습니다.
꿀은 없어요.
네.
음.
됐어요?
여기서 잠깐 상식. 땅벌은 나무의 진과 과일즙을 먹기 때문에 벌집에 꿀을 모으지 않아요.
아, 그럼 이렇게 여기 작업 끝인가요?
네.
오.
땅벌 퇴치 작업 깔끔하게 마무리. 주민 여러분, 오늘부터는 이 길로 마음껏 다니셔도 됩니다.
이장님, 이제 좀 끝났는데 어떠세요?
아이고, 좋죠.
뭐가 좋으세요? 어떤 게?
아니, 저, 저기, 주민들 이제 피해 없고 좋지, 뭐, 아주.
어.
그런데 이분들은 왜 이 위험한 일에 뛰어든 걸까요?
산에 가서 벌도 쏘이고, 저 쏘이는 건 뭐 그냥 피해 다니면 되는데, 그 벌집 있는 거 일일이 다 알려줄 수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이는 대로 그냥 하나씩 하나씩 제거를 하다 보니까 소문이 나가지고.
네.
따로 뭐 수수료를 받고 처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수수료 받는 건 없습니다.
그럼 뭐 무료로?
예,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한편 작업 후 또 다른 제보 전화를 받은 강전희 헌터.
예, 예, 예.
그